안녕하세요, 찌롱입니다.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킥보드 사실 때 추천을 해달라는 말씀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해봤는데요. 제가 뭐 킥보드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생각해봤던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제작을 해봤습니다. 먼저 어떤 사람들은 속도나 또 등판력, 마력이죠. 파워죠, 파워. 그리고 주행거리, 또 가격 이런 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다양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안전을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도 있고요. 일단은 킥보드를 추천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기 전에 요즘에 지금 어린 청소년들이 많이 좀 공유 킥보드도 타고 또 이렇게 길 지나가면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헬멧이나 또 두 명이 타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헬멧을 꼭 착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한 분만 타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5월 11일부터는 원동기 면허 그리고 헬멧이나 2인 타기 이런 것에 대해서 단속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다양한 킥보드를 타보긴 했는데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으시죠. 그래서 제 입장 내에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크게 나눠보시면 어떤 분은 첫 번째로 운행하실 때 가끔 2, 3km 다니고 또 언덕이 없고 자전거 도로로만 25km 내로 다니실 분이 있잖아요. 그리고 똑같은 상황이지만 조금 난 장거리로 가고 싶다 이런 분 계시고, 또 세 번째로는 단거리만 다닐 건데 나는 힘이 좀 넘쳐났으면 좋겠다. 자전거 도로는 상관없고 그냥 언덕이나 이런 곳도 좀 잘 올라갔으면 좋겠다. 그리고 속도도 좀 빨랐으면 좋겠다. 이런 분도 계시죠. 이제 또 그에 비해서 네 번째로 장거리를 다니고 그리고 또 속도도 빠르게 다니고 싶고 언덕도 자유자재로 다니고 싶다는 분도 많고요. 또 하나는 그 어떤 것도 상관은 없지만 안전한 거 타고 싶다. 내구성이나 배터리 안전성을 생각하고 싶다라는 분도 계시죠. 추천을 어떤 브랜드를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, 먼저 첫 번째, 두 번째 상황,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전거 도로로 진입을 하고 또 이렇게 평지, 첫 번째로는 단거리만 다니시는 한 하루에 2, 3km 이 정도, 그리고 심부름만 잠깐 갔다 오시고. 근데 그러려면은 첫 번째, 두 번째 생각하신 분들은 이 자전거 도로를 진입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혹시 PM 인증이 된 킥보드인지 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자전거 도로를 들어가는 조건 중에 무게가 30kg 내, 속도가 25km 이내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 그 조건들이 맞더라도 PM 인증이 안 되면 자전거 도로 가도 가서 이제 사고가 나거나 하면은 그 자전거 도로 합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킥보드로 해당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인증이 정확하게 된 건지를 잘 확인하셔야 되겠죠. 단거리만 다니실 분들은 크게 비싼 거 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언덕도 다니지 않고 이러면 2, 30만 원부터 시작되는 그런 킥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승차감이나 또 킥보드의 안전성이나 이런 거는 조금 생각하지 말으셔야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비슷한 상황인데 좀 장거리를 다니고 싶다. 그러면은 무조건 배터리 용량이 많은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배터리 양이 암페어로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좀 장거리를 가고 싶다. 그러면 20암페어 이상으로 된 싱글 모터, 특히 듀얼 모터가 되면은 좀 더 배터리를 많이 쓰죠. 그래서 싱글 모터로 된 킥보드지만 모터 힘이 좀 강하면 강할수록 또 배터리가 빨리 닳아져요. 그래서 모터 힘도 한 500W 정도 내에서 선택을 하면 이 20A 이상으로만 선택한다면은 첫 번째와 같은 조건으로 장거리를 가려면 그런 킥보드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금액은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 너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세 번째로 단거리 다니지만은 속도나 언덕도 조금 자유자재로 좀 타고 싶다. 그러면 이제 PM 인증하고는 좀 다르죠. 그래서 이 PM 인증이 되지 않은 일반 이륜차, 그러니까 오토바이와 같은 취급을 받는 그런 킥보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. 대신에 이제 듀얼 모터에다가 배터리량은 10A 정도 되면은 한 15km 정도, 좀 적은 거리지만 그 정도밖에 안 탄다 하루에. 그러면 그 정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보통은 그런 적은 암페어로는 출시는 안 됩니다. 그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는 킥보드는 더 높은 배터리량으로 출시는 되죠. 그래서 이제 예시로 말씀을 드립니다. 아무튼 그런 언덕이나 뭐 속도 이런 거는 배터리량보다는 모터의 힘과 전압이 높아야죠. 네, 그리고 네 번째로 뭐 장거리를 다니고 싶고 또 속도나 언덕도 좀 자유자재로 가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돈이 많이 들겠죠. 한 200만 원, 뭐 100 이상, 200만 원 이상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륜차 취급을 받게 되겠죠. 그래서 그런 킥보드는 듀얼 모터인지 확인하시고 배터리량은 30A 이상, 뭐 30A도 있고 40A도 있고 50A도 있고 뭐 그게 부족하면은 보조 배터리를 따로 추가로 달아가지고 뭐 100km, 150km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운행하시는 분들도. 그래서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장거리도 가시고 또 속도도 빠르고 언덕도 자유자재로. 근데 하지만 이것도 오토바이 취급을 받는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안전성을 중요시한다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뭐 속도나 뭐 힘 뭐 이런 거는 제껴두더라도 안전성. 배터리가 폭발하면은 엄청나게 큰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성을 원하신다면 국내산 배터리가 들어간 킥보드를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구도 면에서는 국내산 브랜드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AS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이요. 자, 이렇게 몇 가지 상황을 좀 생각해 보셨는데 본인의 상황에 맞는 경우 그리고 그 맞는 킥보드는 다양합니다. 잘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고, 근데 이제 자신이 좀 빨리 싫증을 나는 그런 성격인지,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항상 이게 접하고 싶은 성격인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애초에 더 고출력의 킥보드를 사시는 게 돈을 아끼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킥보드는 본인이 어느 정도 관리나 또 점검을 하는 방법을 좀 배우시면 도움이 되시는데, 뭐 2주에 한 번씩 타이어 이 바람을 좀 채워주는 그런 방법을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. 또 모든 연결 볼트를 한 달에 한 번쯤은 조여줄 수 있는 그런 공구를 비치하시면 참 관리가 잘 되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로 안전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부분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또 그 외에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치는 일 없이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교통법규도 잘 지켜주시고, 아무튼 이 정도로만 마치고요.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